아니, 구단 가치가 뭐야 이게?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 56조 3460억? 공으로 떨어지는 거 되게 편하고. 구단 가치가 56조 3460억이 계정에 들어왔는데 저희 방송도 자주 와주시는 우리 시청자분께서 계정 리뷰를 좀 부탁하셔가지고 제가 바로 이 계정에 접속을 했습니다. 성능으로만 따졌을 때 이분보다 더 좋은 레알이 과연 서버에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분 레알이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와, 진짜 여러분들 미치지 않았습니까? 이게 진짜 황족 레알이지. 바페, 호날두, 이터널 우고 산체스, 이터널 베컴, 발베르데, 벨링엄, 카르발류, 라모스, 에시앙, 테오, 카시아스. 솔직히 감성도 나쁘지 않거든요. 예, 개인적으로 제가 이터널 아이콘들을 좀 제대로 써보고 싶어가지고 리뷰를 받은 것도 있기는 합니다. 한번 하나씩 좀 스탯 좀 구경해보자. 볼터치 바페는 나온 지 좀 됐으니까. 와, 근데 그래도 맛있긴 하다. 페이스가 341이 나오네. 슈팅 286에 패스 294, 인접성 311, 252, 슈퍼카수부. 이야, 이게 음바페지. 이번에 레알로 또 이적을 해가지고 또 화려한 활약을 하고 있는 바페인데 뭐 이거는 안 좋을 수가 없죠. 얘는 특성도 개사기네. 와, 날두는 제가 써본 적이 없는데 이것도 좀 기대된다. 양발의 개인기 5성의 호크수부. 이번에 날두가 좀 느린 감이 있는데 뭐 호크수부 달고 나와가지고 어느 정도 보완이 되네요. 진짜 간만에 신두형의 이 손맛을 느낄 수 있겠구만. 오늘의 주인공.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써보고 싶었어. 146진. 와, 이것도 만렙이시네. 양발이고 얼마야 여러분들? 이게 거의 혼자 12조구나. 페이스 330에 슈팅 338. 와, 이거는 진짜 안 좋을 수가 없는데? 근본도 넘치고 성능도 좋고 노보의 라크. 야, 이거는 체감 맞돌이겠다. 와, 특성 라브 화려한 개인기 중슛 강뚝 아웃사이드 슈팅이 페마까지. 베컴 커맨더 수부. 커맨더가 뭐 올려주냐? 가속 슈팅력 드리블 반응도 볼컨. 개사기네. 페이스가 343. 베컴인데 개빠른데? 슈팅 301. 슈팅은 조금 아쉽긴 한데 나머지 스탯 맛있다. 근데 수비랑 피지컬 왜 이래 이거. 우리 집에 있는 호이비에르보다 안 나오는 거야. 발베르데. 발베르데도 딱히 써본 적 없는 카드긴 한데 페이스랑 슈팅이 확실히 좋긴 하다. 와, 이게 진짜 레전드 아니냐? 벨링엄 7진 10강 57투쿤, 페이스 322, 슈팅이 320, 패스 297, 민첩성 311, 수비 285에 피지컬 279. 그냥 진짜 현역 굴리트잖아. 잉글랜드의 굴리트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심지어 여기 무서운 거는 이제 며칠 지나면은 벨링엄 오버롤이 2가 올라간다는 거야. 뭐 이 친구도 나온 지 오래됐긴 한데 사실 이 친구도 성능은 보장되어 있지. 테온대 글래디에이터 달고 나왔다? 개사기죠 뭐. 아, 나 진짜 이분이랑 친선전 많이 했는데 진짜 이 친구가 수비가 그렇게 맛있더라고. 얘한테 항상 막혔어. 이게 진짜 뚫을 수 없는 벽이야 그냥. 아, 그냥 새로 나온 라모스구나. 라모스도 진짜 게임에서 안 쓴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7진 8강 54투쿤이네요. 좋은데? 와, 수비 피지컬이 괴물 아니야? 318, 321이 나와?
나 옛날에 첼시 할 때 에시앙 6진인가까지 썼는데 그때는 6진은 좀 별로였거든요. 근데 8진이면 좀 말이 다르긴 하겠다. 뭐 카시야스 근본 넘치고 성능도 괜찮죠. 아무튼 이 황종 레알을 좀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클랜원분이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닉네임이 화끈하신데? 이거 지금 탭으로 게임하는 거여가지고. 와, 베컴 뭐야 체감. 아니 베컴 체감 뭐야? <laughs> 베컴이 체감이 저런 게 말이 되냐? 라모스 발밑은 여러분들 질이죠. 하지만 베컴 아 이거 이터널이면, 야 이거 16조짜리 카드면은 한번 아다리 터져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자, 날두 잠깐만, 날두 말고 약간 조또 형 이거 역시 메시가 더 고튼. 같이 카르발류. 그렇지, 내가 저거에 당했다니까. 카르발류 저 발밑이 미쳤어요 여러분들. 몸빵이랑 발밑이. 자, 우산. 비 오는 날엔 역시 여러분들 우산이. 여기서 갈겨. 와, 아니 잠깐만, 이게 저거리서 파울슛 이렇게 빨리 나간다고? 그냥 반응을 못하는데 수비수가? 뭐야 이거? 아니, 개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아 이거 되겠나 이거. 카시야스잖아. 약간 너무 파워슛에 물들여져 버리면은 게임을 약간 날로 먹고 싶어요. 와, 근데 이 집 수비 맛있다. <laughs> 아니 여러분들, 내가 기억하고 있는 에시앙은 저렇게 발밑 수비가 맛있지 않았거든. 생각보다 좀 좋은 것 치고는 골을 많이 못 뽑아내고 있어. 좀 골을 뽑아내야 되는데. 날두? 그렇지. 와, 이게 날두죠. 한번 하겠습니다.
풀세하네.
아니다. 저거 넘겨주자. 야, 깔끔했죠 여러분들. 바로 날두 패스 주고 여기서 안으로 딱 들어온 다음에 감차로 마무리. 진짜 깔끔하다 이거는. 토트넘 이런 거 쓰다가 확실히 레알 쓰니까 탄탄하긴 하네. 우리 집 토트넘 선수들이 생각이 안 나버리는데? 자, 이런 거 잡아줘야지.
나와 이 새끼.
아, 그지? 카르발류는 보셨죠? 내가 저거에 당했다니까? 개 좋아 저거. 여기서 오케이 잡아주고 베컴. 오, 뭐야? 아니 그냥 접을라 그랬는데 갑자기 때려버리더니 들어가 버렸는데? 이게 이터널? <laughs> 산데스 가자. 와, 침투 보셨어요 여러분들? 아니 미쳤는데? <laughs> 아니 방금 움직임 봤어요? 바로 그냥 빈틈으로 파고드는 움직임? 이게 AI가 좋은 건가? 새로 나온 카드여가지고? 아니면 약간 제가 똥팀 갔다가 3백으로 게임을 하다가 이렇게 좋은 팀으로 4-2-4 쓰니까 조금 그 실력이 는 건가? 폐관 수련을 해버렸나? 나 혼자 스스로? 아니 진짜 이런 팀 쓰니까 그냥 시원시원한데? 베컴이죠? 자, 때려봐. 와, 진짜 아깝다. 와, 방금 베컴 개 아깝다 진짜. 아니 이 정도면 진짜 깻잎 여러분들 한 2장 정도 차이였어요 이거. 베컴? 베컴 좋아. 어? 찍어야지 그지? 오케이 베컴 형 좋았다. 연기 그냥 방금 거 할리우드 가도 될 뻔했어. 베컴 하면 여러분들 또 프리킥이죠. 바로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 아! 벨링엄. 이게 이게 벨링엄 이거. 이게 진짜 벨링엄이야? <laughs> 7진 10강 57투쿤.
와, 야, 진짜 예술이다, 예술이야. 베컴형, 우리 지금 머리도 긴 잘생긴 베컴형인데 좀 보여주셔야 되지. 아, PK. 오케이, 좋아. 아니, 이 형은 PK 얻어내기 전문이야, 뭐야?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제? <laughs> 좋아요. 되게 얍삽하게 들어간 것 같은데 좋습니다. 타마가 역시 벨링엄. 와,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갔냐? 아니, 역시 잉글랜드 굴리트야? 아니, 와, 역시 실진의 슈팅은 다르다. 아니, 이게 들어가 버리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래저래 써봤는데, 아니 너무 좋은데요? 산체스랑 베컴은 말할 것도 없이 그냥 딱 이터널 쓴다, 아, 너무 개사기다 이런 느낌이 들었고, 수비도 굉장히 안정감이 들었고, RMC 화이트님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다른 또 리뷰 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내 팀이 더 개쩐다 하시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또 카카오 채널 스케줄로 많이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